네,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과 화목하신 관계세요? 지금 좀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하나님과의 화목하신 관계를 가장 많이 우리로 하여금 방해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했다라는 것은 그전까지는 불편했다라는 거거든요. 어, 하나님과 내가 불편한 관계였는데 이제는 화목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서는 왜 불편한 관계였을까라고 얘기를 할 때 죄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불편해서 화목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해서 화목한 관계를 깨트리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죄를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생각나고 그 사망의 권세에 이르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정죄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는요, 아, 바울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부탁하셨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그리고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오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면 되냐면요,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자, 십구 절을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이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과 내가 화목하게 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제가 첫 번째로 얘기한 게 무엇입니까? 화목을 방해하는 것이 정죄라고 했죠. 첫 번째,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라고 얘기를 했어요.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셨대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돌리지 아니하시고라는 원어는 어, 계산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 나와 관계를 생각하실 때, 나와 교제를 하실 때 죄에 대해서 계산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너가 이만큼 잘못했고 아니면 너가 이만큼 잘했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계산하지 않으신대요. 자, 이십 절에 한번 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바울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돼서 우리에게 전해준다고 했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한 것 같이 하나님이 지금 권면하고 계세요. 뭐라고 하냐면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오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지금 무슨 표현이 쓰여 있죠? 하나님과 화목하라는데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한대요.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어떠냐면 지금 간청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간청한다는 것은 이 단어 하나로도 여러분 아시겠죠? 애절한 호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어요. 근데 그냥 요청이 아니라 제발 좀 이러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거. 하나님과 화목을 방해하는 것이 뭐라고 했죠? 정죄라고 했죠. 그럼 지금 하나님 뭐라고 하고 있어요? 내가 제발 좀 간청하는데, 내가 제발 좀 애절하게 호소하는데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을 한번 볼게요. 마지막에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해요. 앞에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죄로 삼으신 것은, 즉 우리를 정죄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셨대요. 의가 되게 하려 하신다라는 뜻은 무엇이냐면요, 이전까지는 죄인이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의인이 되었어요. 자, 죄인이었는데 의인이었어요. 우리의 신분이 바뀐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우리는 무죄를 선언받은 거예요. 너의 죄가 다 사하여졌다. 그리고 이전은 불편이었는데 지금은 화목이에요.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지금 이 뜻은 뭔지 아세요? 정죄하는 나에게 하나님이 와서 괜찮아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목사 과정을 할 때 처음 일 년 차랑 마지막 삼 년 차 때 건강검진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 건강검진 안에는 정신건강검진도 포함돼 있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정신건강검진을 받고 거기에 막 여러 가지 쓰는데 어, 질문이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살면서 가장 이탈을 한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였어. 살면서 가장 이탈한 일. 그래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 엄마 아빠한테 얘기 안 하고 친구네 집에 오랫동안 놀았어요. 그거를 썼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그 의사 선생님이 이거 맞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진짜로 최대 이탈이 이거예요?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보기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저한테는 그게 되게 큰 사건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였나? 집에 전화를 안 하고 친구 집에 놀러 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메이플 스토리가 엄청 유행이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메이플 스토리가 레벨업이 엄청 힘들었어요. 근데 학교에서 인싸가 되는 첫 번째 방법이 뭐냐, 메이플 스토리 레벨이 높으면 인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 반에 초등학교 이 학년이 뭔 게임 할 시간이 있게 했어요. 다 부모님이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그때 이 차 전직을 한 친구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 캐릭터를 우리 구경하러 가자 하면서 친구들끼리 다 같이 모여서 그 집에 간 거예요. 그런데 저도 집에서 게임하는 날이 있었고 게임하면 안 되는 날이 있었는데 그날은 게임하면 안 되는 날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엄마 아빠를 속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안 하고 친구 집에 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거기서 막 정신없이 놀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친구가 갑자기 문을 두드리면서 막 여기에요, 여기 막 이런 거예요. <laughs> 그랬는데 엄마하고 누나가 그 집에 들이닥친 거예요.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제가 없으니까 큰일 난 줄 알고 막 동네방네 수소문하고 친구들한테 다 연락을 해가지고 애가 없어진 줄 알고 그랬는데 막 누구 집에 놀았어요, 오늘 어느 집에 있었어요 막 그러고 저녁 늦게 돼서 온 거예요. 그러면 저 엄청 혼났죠. 근데 혼난 것보다는 그 기억이 엄마가 앞에서 완전 화난 채로 앞으로 가는데 울면서 엄마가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그게 내가 최대의 이탈이 그거예요. 저한테는 정말 큰 사건이었거든요. 내가 엄마를 울렸어. 얼마나 큰 잘못을 했어. 그래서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집에 가가지고 엄마가 저보고 반성문을 쓰라는 거예요. 저 반성문을 쓰고 있는데 엄마가 일부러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문을 열고 빨래를 하는데 팍 이러고 빨래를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제가 막 반성문을 쓰는데 반성문 어떻게 쓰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기억이 나는 게 제가 거기에서 그런 단어를 썼었어요.
저는 엄마의 아들로서의 자격이 없어요. 이렇게 썼거든요. <laughs> 제 딴에는 최대의 어떤 표현인 거예요. 그런데 엄마가 그 화나고 막 울고 머리 끝까지 막 화난 상태였는데 그 반성문을 보고 너 이건 지워라고 했어요. 어, 너 아들로서 자격이 없어. 이거는 아니라고, 이건 지우라고 했어요. 네, 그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오늘 말씀에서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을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우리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새 사람인 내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있어요. 새 사람과 하나님은 어때요? 화목해요. 옛사람은 누구예요? 정죄하는 나예요. 자, 새 사람과 하나님이 이렇게 있는데 옛사람인 내가 그 화목한 두 사람에게서 옛사람이, 자, 상상을 해봐요. 그 새 사람한테 너 이래서 잘못했어. 너 죄인이야. 너는 뭐 사랑받지 못해. 너 때문에 다 이 꼴이 났어. 너가 이렇게 문제야라고 옛사람이 새 사람한테 막 공격을 합니다. 그게 뭐예요? 내 스스로 정죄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내 스스로 정죄하는 게 그런 것인 줄 아셔야 돼요. 옛사람인 내가 지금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화목해 가고 있는 나에게 자꾸만 둘 사이를 갈라놓는 거예요. 야, 너 하나님하고 그럴 자격 없어. 하나님이 너 사랑 안 해. 하나님이 꼭 껴안아주고 있는데 그만해. 너 지금 그럴 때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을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손가락질하고 있는 거예요. 정죄란 그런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새 사람인 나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십구 절에 그렇게 얘기하셨죠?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계산하지 않는다. 아니야, 난 그런 거 신경 안 쓰지 않아. 어, 난 너가 잘못했던 거 이제 생각하지 않아. 라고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거 듣지 마. 간청하는 거예요. 나랑 같이 있자. 나랑 행복하게 살자. 간절하게 호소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뭐예요? 무죄 선언한 거죠. 관계 회복해죠. 그게 뭐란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이십구 절, 십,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요, 뭔가 와닿지가 않아. 단어들이 어려워. 문장들이 복잡해. 그런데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나에게 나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 나 괜찮아. 나는 그래도 너를 사랑해. 간절하게 난 너에게 원하고 있어. 나랑 함께 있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새 사람이잖아요. 자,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면서 괜찮아, 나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 이 얘기를 들어야 될까요? 아니면 옛사람이 야, 넌 그럴 자격이 없어, 너 잘못하고 있잖아, 너 뭐 한, 뭐 한 게 있다고 그런 대우를 받을 거야 라고 하는 얘기를 듣겠어요. 자, 우리 그 옛사람을 아, 차단해버리자고요. 그리고 뭘 들어요? 하나님이 얘기한 거를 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화목한 관계를 우리가 유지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이십일 절에, 아, 이십 절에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화목하라라는 것은요, 화목한 관계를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화목한 관계여야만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과 나는 화목한 관계예요. 왜요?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정해놨어요. 하나님이 이미 나를 정죄하지 않기로, 하나님이 나를 이미 과거 모든 것을 다 덮어두고 무조건적으로 사랑만 하기로 정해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화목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요? 화목한 자녀로서 살아가는 것으로. 네. 그 옛사람이 하는 얘기들을 듣지 않은 것으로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떤 식으로 대우하는지, 어떻게 얘기하는지, 어떤 식으로 나를 돌보시는지를 자꾸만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목하라라는 것은요, 앞으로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여러분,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 어떤 생각이 먼저 나야겠어요? 내가 그렇게 나를 공격할 때, 아니, 하나님은 나를 괜찮다 하셨어. 아니, 하나님은 나와 화목하기를 너무나 원하셔. 아니, 하나님은 이거 다 계산하지 않고 그냥 다 덮어두고 나를 사랑하신다 하셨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성문이라고 하죠. 우리는 회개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 문장, 아, 나는 아들 자격이 없어요, 이거는 빼버려야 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과 나와 관계는 이미 화목하거든요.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정해 놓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항상 기억하세요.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차단하세요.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옛사람이 하는 얘기다. 옛사람의 속삭임이다. 옛사람의 손가락질이다. 나와 하나님은 이미 서로 껴안아서 서로 화목한 관계로서 지내고 있는데 저 멀리 있는 옛사람이 그 관계를 떼어내려고 노력하는 것.
그런 거를 듣지 말고 하나님의 얘기를 듣자고요. 오늘 십구 절, 이십이 절, 이십일 절 그 한 절 한 절 한 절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그럼 앞으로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 우리 그거 하나하나 하나씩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나를 괜찮다 하셨어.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함께하고 싶어서 애절하게 요청하고 호소하고 계셔. 하나님은 그런 거 다 계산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크나큰 사랑을 압니다. 주님, 우리가 때로는 옛사람이 자꾸만 생각이 나고 옛사람이 자꾸만 올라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그것을 차단하게 해주시고 듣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지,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가 계속해서 떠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는 정죄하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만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결국에는 그 사랑을 가슴 깊이 체험하여서 사랑을 결국에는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